사랑합니다. 스가랴서 3장에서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판사로 모시고 사탄이 고소하는 장면의 환상을 통해서 타다 남은 부지깽이 같은 나뭇가지 같았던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 모습을 여호와의 천사가 직접 그 더러운 옷을 벗기고 멋진 옷을 입히고 또 스가랴 선지자가 관도 씌워주세요 해서 관도 씌우고 다시 그 대제사장의 역할을 회복시킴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로서 대제사장으로서의 사명과 사명을 다시 임명받는 모습을 봤습니다. 오늘 4장에서는 스룹바벨로 상징되는 스룹바벨을 상징으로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동체 그리고 성령께서 그 공동체를 어떻게 세워가시는지를 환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4장 1절을 보시면 이제 이 스가랴가 다시 또 환상을 보는 거죠. 마치 꿈결에 잠결에 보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2절에 그가 내게 묻되 네가 지금 뭐 보고 있느냐 물어보니까 보는 대로 이제 대답을 하는 거죠. 내가 보니 2절에 순금 등잔대가 있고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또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7 등잔이 있어요. 상상을 좀 이제 해야 되는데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가 있고 커다란 책상같이 아마 되어 있을 것 같은데 등잔대가 있고 그 위에 기름 그릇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기름 그릇 위에는 7 등잔, 불을 붙이는 등잔대가 있어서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촛불 같은 불 붙이는 그런 등잔들을 위해서 7관이 이렇게 놓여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숫자 7만 보니까 아, 촛불이 등잔이 7개가 있나 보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아마 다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아요. 그 메노라라고 부르는 촛대는 성전 안에 성소 안에 넣어놨던 이 등대는 총 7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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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가 이렇게 뻗쳐 있는 것처럼 되어서 총 7개의 촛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등잔이 7개가 놓여 있으니까 그럼 7 곱하기 7에서 7, 7에 49개의 등불이 놓여 있는 겁니다. 촛불을 49개를 켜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얼마나 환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제법 환했을 겁니다.
순금으로 만든 그 대 위에 또 금으로 만들어진 촛대들이 49개가 촛불을 밝힌 채 찬란하게 빛나고 있는 거예요. 딱 봐도 사람이 촛불 49개를 켜볼 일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프로포즈 할 때도 49개를 켜진 않겠죠. 그러니까 잘 상상이 안 되는데 굳이 비유를 하자면 요즘 뭐 저희의 체감상 정말 막 웅장한 폭죽이 막 빠바방 터지는 것 같은 아마 그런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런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금대 위에 양 옆에 커다란 감람나무 두 개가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뒷부분에 보시겠지만 11절 12절에 그 등잔대 좌우에 커다란 감람나무가 있고 또 희한하게 가지들이 막 이렇게 뻗어져 있어서 그 가지를 통해 12절 보시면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는 뭡니까? 라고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커다란 감람나무가 서 있는데 가지가 또 이렇게 막 대를 향해서 뻗어 있고 그 가지를 향해서 금 기름이 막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진짜 금을 기름으로 만들 수는 없었을 테니 아마 흐르는 기름이 금처럼 멋있게 빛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상징에서 금은 영원한 것을 뜻하고 값비싸고 고귀한 것을 의미하니까 이 기름은 흔하게 얻을 수 없는, 어쩌면 사람이 어떻게 해도 얻을 수 없는 그런 기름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멋있는 환상을 보면서 스가랴가 천사한테 이런 걸 지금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4절에 내가 말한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게 무슨 뜻이에요? 갑자기 잠결에 일어나 보니 너무 멋있고 웅장하고 아름답고 정말 광채가 막 빛이 나는 그런 장면을 보는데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멋있긴 한데 뭔가 압도당하는 것 같고 진짜 무언가 성스러운 것 같고 무언가 거룩한 것 같지만 모르겠는 거예요, 선지자가. 그래서 솔직하게 물으니까 5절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모르냐? 진짜 모르겠니? 이렇게까지 보여줬는데도 모르겠니? 라고 천사가 되묻습니다.
선지자인데 모르겠는 거예요. 한 번 더 나옵니다. 뒷부분에서 11절 12절에 이 두 감람나무 또 이 감람나무에서 나온 이 두 가지는 도대체 뭐예요? 라고 물으니까 13절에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진짜 알지 못하느냐? 라고 똑같이 물어봐요. 그때 스가랴 선지자의 대답은 동일합니다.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모르겠습니다. 스가랴가 보는 환상이 8개인데 환상마다 스가랴 선지자는 뭔 뜻인지 모릅니다. 그 나라를 대표하는 선지자의 위치쯤 되면 안 봐도 율법은 통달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 그냥 줄줄줄 외우고 있는 겁니다. 날 때부터 그런 부모님 아래에서 자라서 철저하게 계율 아래서 훈련되어지고 다듬어지고 연습되어지고 실제로 선지자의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를 읽지 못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 언제나 말씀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성도는 그래서 교만하면 망합니다. 교만하면 정말로 망합니다. 3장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본질이 하나님 앞에 올라갔을 때 사탄의 비웃음거리밖에 안 돼요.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 받쳐주는 대제사장, 최고의 위치와 최고의 그런 종교적인 힘과 또 그것들을 위해 준비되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조차도 하나님 앞에 본질이 드러나는 순간 사탄이 볼 때 조롱거리밖에 안 돼요. 하나님 저게 뭡니까? 대제사장이라고 멋진 옷들 입혀놨고 앞에서 짐승 피받아가면서 멋있게 다 그런 거 제의를 진행하지만 보십시오. 타다 남은 거 아닙니까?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여기서도 똑같아요. 스룹바벨, 다윗의 후손이거든요. 그러니까 왕권이에요. 근데 막상 보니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스가랴 선지자, 나라를 대표하는 선지자의 위치에 올라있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몰라요. 언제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낮아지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거 문법상 반대거든요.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요. 이 은혜가 항상 저희 안에 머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한번 혼이 나고 천사가 이제 해석을 해주기 시작해요. 6절 보시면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이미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 그러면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된다. 사람의 힘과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경험으로는 안 된다. 지금 네가 보고 있는 이 거룩하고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이 광채는 사람이 낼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스가랴가 선지자인데 날 때부터 유대인인데 딱 보자마자 어느 정도 인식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전 안에만 두는 촛대들이에요. 그 촛대들, 계시록의 표현을 빌리면 계시록 교회를 상징하는 일곱 촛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순결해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름다워져서 정말 이 세상의 능력과 힘으로는 발현할 수 없는 아름다운 빛들을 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스가랴가 어느 정도는 본능적으로 깨달았을 겁니다. 그러면서 천사가 저 영광을 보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공동체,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거룩해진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가 저렇게 빛날 수 있는 것은 너희의 지혜나 너희의 힘이나 너희의 노력으로는 안 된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가능하다라고 먼저 선언을 하시고 6절에 선언하시고 7절에 큰 산아 네가 뭐냐? 스룹바벨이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그 큰 산이 다 무너져서 평지처럼 돼버릴 거다. 콧대 높은 줄 모르고 솟아있는 산들, 산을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는데 구약 전체에서 산만 뽑아가지고 내용을 살펴보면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와요. 마지막 계시록에 그 마지막 전투, 그냥 흔히 저희가 아마겟돈이라고 부르는 그 영적인 전투가 산 위에서 벌어지거든요. 그리고 새 예루살렘도 시온상 성 그 산 위에 임재해요. 그러니까 산은 상징적으로 거대한 그런 영적인 전투들이 일어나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쉬운데, 여기서 그 큰 산들의 주인이라고 뻐기고 있는 저 악한 권세들, 큰 산들아, 큰 산을 차지해서 지리적으로 유리하고 영적으로도 맨날 승리하고 있다는 그 죽음의 권세들아, 스룹바벨이 너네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저 성벽에 기초 돌 하나 딱 놓으면 그 산 다 무너지리라.
다 무너뜨리리라. 이걸 천사가 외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있을지어다 라고 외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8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러니까 이 스가랴가 환상 보고 있는 이 시대는 바벨론에 끌려갔다가 70년 만에 기적적으로 돌아와서 열심히 이제 마음 모아서 성전을 세우고 있다가 중단이 된 그 상태. 진짜 어렵게 어렵게 와가지고 정말 정말 큰 맘 먹고 기도하고 결단해서 무언가 하나님의 일을 해보려고 성전을 짓는데 외부의 공격, 내부에서 시기 질투, 막 오만 가지 막 일들이 겹쳐가지고 결국은 다 포기하고 자포자기한 상태. 정말 무언가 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세상에 조롱거리만 되고 있는 것 같은, 저 봐라 저 봐라, 뭐 큰 소리 치고 뭐 한다더니 아무것도 못하네, 뭐 잘 되는 줄 알았더니 별거 아니었네, 그렇게 큰 소리 치더니, 그렇게 마음이 낮아질 대로 낮아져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 외침을 주시는 겁니다. 성전의 기초돌 하나만 놓아도 산들을 무너뜨려 주마. 스룹바벨의 손이 그 기초를 놓았은즉 또 그의 손으로 이 모든 일들을 마치게 해주마. 이게 천사가 하나님께서 직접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그 결론이 어떻게 나냐면 9절 끝부분에 그 손이 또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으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그때 알게 되리라 라는 예언을 하나 주시고 이 일이 끝나요. 그러면서 10절에 한 번 더 선포해 주는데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다. 그래서 이 다림줄 환상은 저희가 세 번째 환상에서 보았고, 그리고 돌아다니는 이 일곱 눈은 하나님의 일곱 눈, 성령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전을 세우실 때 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일어나고 있다는 걸 계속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서 스가랴가 한 번 더 물어봐요. 11절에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이 등잔대 좌우의 감람나무는 뭡니까? 그 가운데가 멋지게 성전이 건축되고 그 성전을 통해서 영광의 광채가 빛나는 거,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거는 알겠는데, 그러면 이 뒤에 영 옆에 있는 감람나무는 뭐예요? 그리고 또 자세히 보니까 12절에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또 뭐예요? 그러니까 감람나무에 대해서 물어보고 가지에 대해서도 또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또 답답해서 13절에 너 진짜 모르겠어? 선지자가 <laughs> 예, 모르겠습니다. 그때 14절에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결론만 말씀드리면 두 감람나무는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고 어느 정도 다 타당성이 있는데 앞부분의 내용과 연결시켜 본다면 두 감람나무는 성령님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두 가지는 지금 이 환상 속에서 계속 등장하고 있는 두 인물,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리고 다윗의 왕위를 이어가고 있는 상징으로 보여지는 스룹바벨 두 인물을 상징합니다. 이 두 사람은, 대제사장은 기름 부음을 받죠. 왕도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또 동시에 기름 부음을 부어줄 수 있는 자들이 됩니다. 성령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성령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신실하게 광야에서 인도하셨던 것처럼 이 좌우에 있는 두 감람나무로 상징되는 주의 영께서 기름을 부으사 그 기름 부음 받은 종들을 통해서 금기름을 어디로 흘려보내고 계십니까? 49개의 촛대에 촛불이 영원토록 꺼지지 않도록, 그 영광의 광채와 아름다움이 영원토록 빛나도록, 사람이 등을 붙여서 등잔을 책상 아래에 두지 않는 것처럼 이 세상 빛은 본질적으로 어둠과 싸울 수밖에 없어요. 빛이 빛난다는 거는 어두움을 몰아낸다는 얘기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영광의 광채를 발현할 때 이 세상의 죄와 악과 싸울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고난을 참여하는 삶을 살아갈 때 결국 누가 그 기름을 끊지 않으셔서 계속 빛을 내게 하시는 겁니까? 성령께서 성령의 종들을 통해, 기름 부은 자들의 종들을 통해서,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통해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령 자신을 부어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것이 성전이죠. 그리고 지금은 교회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교회는 결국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이 내주하시고 성령께서 채우시는 그 은혜의 인도하심을 따라 교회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요. 교회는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쓰는 동안에 이 빛을 비춰야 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나 제일 먼저 선언하셨던 것처럼 그 영광의 빛을 비추는, 이 세상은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평안을 누리고 또 그 평안을 전하는 일에는 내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할 수 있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은 우리의 힘이나 의지나 결단으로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누구의 영으로만 되는 겁니까? 여호와의 영으로 됩니다. 포로에서 겨우 돌아온 상태. 겉으로 볼 때는 진짜 별 볼 일 없는, 끽해봐야 몇만 명조차도 되지 않는 진짜 한 동네 사람들. 세상에 막 밀리고 치이고 그래서 결국은 타협해서 멈춰있는 상태거든요. 겉으로 볼 때 저희는 이 정도는 아닐지 몰라도 저는 가끔 제가 맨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힘들다는 핑계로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결국은 타협해서 하나님의 성전 짓는 것을 멈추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기도할 때 늘 이 기도의 제목이 생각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십시오. 금기름이라고 불리는 그 은혜를 저도 좀 부어주십시오. 저도 누리게 해주시고 저도 그것을 따라서 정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사역들을 하길 원합니다. 내 생각대로 계산해가지고 이거 저거 하고 그런 거 말고, 그것도 귀한 일이고 그렇게도 역사하시지만 정말 성령께서, 정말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